안녕하세요. 당신의 sewing 파트너 니들홀릭의 혜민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원단은 심플소잉의 마음을 담아 만든 자체 제작 브랜드인 린넨의 순수한 마음을 담은 브랜드 리네티를 소개드립니다. 찰랑거리며 부드러운 촉감을 유지하고 소프트 워싱 처리를 해 부드러움을 한층 더하며 찰랑거리는 느낌을 가진 원단으로 피부에 닿는 감촉이 부드럽게 착 감겨 홈패션, 의상, 아이템 등 어떠한 아이템을 제작해도 만족감을 드리는 원단입니다. 원단의 강인한 내구성과 아름다운 광택 패브릭 자체의 느낌이 주는 내추럴함과 청량감을 더해 자체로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원단입니다. 심플소잉 대리점에서는 이 리네티 원단을 이용한 자체적으로 제작한 패턴 특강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, 심플소잉 사이트에서는 만나볼 수 없는 의상부터 가방 패턴까지 총 9종이 준비되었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예쁜 패턴은 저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네요. 커튼, 침구와 같이 빅 사이즈의 제품에도 활용하기 좋은 solid 원단인데요. 특별한 패턴이 없어도 그 자체의 컬러감으로 홈 스타일링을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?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엔 에코백, 파우치 등 소품까지 만들 수 있어 무궁무진한 매력을 가진 원단입니다. 그럼 심플소잉에서 제안하는 아이템 보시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!